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 여덟 시 뉴스입니다. 광주시의 대중교통비 지원 사업 지패스 도입이 늦어지면서 빨라야 올해 말에 시행되게 됐습니다. 당초 광주시는 청소년 무상교통을 추진했지만 세수 부족과 광주교육청의 외면 속에 지패스 도입과 함께 우선 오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제공한다는 계획입니다. 정경원 기자입니다.
등하굣길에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청소년들. 지난달 도입된 정부의 대중교통 환급 사업 K패스로 최소 이십 퍼센트의 혜택을 받는 성인들과 달리 요금을 모두 지불하고 있습니다. 당초 광주시는 아동과 청소년의 무상교통을 추진했지만 아동만 무상교통을 실시하고 청소년들은 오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실효성 논란이 일었지만 세수 감소로 인해 오십억 원이 더 소요되는 청소년 무상교통을 당장 시행하기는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청소년 무상교통을 공약으로 내걸었던 이정선 광주교육감이 뒷짐을 지고 있는 것도 시행이 미뤄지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이 교육감은 대중교통 이용이 불편한 지역 학생들을 위해 통학버스를 운행하고 있다면서 대중교통비 지원은 외면하고 있습니다. 광주시가 청소년 무상교통을 위해 오 대 오로 예산을 분담하자고 제안했지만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최근 광주시의회에서 지적을 받고서야 긍정적으로 검토하겠다고 답했습니다.
버스를 이용하는 학생들에 대한 지원까지 해야 말씀하시는 어린이 청소년 내지는 우리 학생들에 대한 이동권을 보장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종합적인 검토를 통해서 가능한 쪽으로 결론을 내겠습니다.
청소년에게도 오십 퍼센트의 할인 혜택을 제공하는 G패스가 이르면 올해 말 도입되는 가운데 실질적인 청소년 무상교통이 언제쯤 실현될지 주목됩니다. KBC 정경원입니다.
합성수지로 만들어져 소각도 매립도 어려운 폐현수막은 각 지자체마다 처리하기 힘든 골칫거리로 남았는데요. 이런 폐현수막을 어린이 안전우산으로 재활용하자는 방안이 제시돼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박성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학교 앞 횡단보도에 파란불이 켜지자 어린이 안전우산을 쓴 초등학생들이 줄지어 건너갑니다. 시안성을 확보하기 위해 한 칸 건너 투명 비닐로 제작됐고 운전자들에게 안전속도 삼십 킬로미터를 상기시키는 빨간 경고 표시도 포함됐습니다. 모양도 기능도 만점인 우산을 선물 받은 아이들은 벌써부터 비가 오는 날을 기다리게 됩니다.
어, 모양도 너무 이쁘고 다른 우산이랑 다르게 좀 특이해서 더 특별한 것 같아요.
광주 서구청과 광주 신세계는 폐현수막을 재활용한 어린이 안전우산 이백오십 개를 제작해 지역 초등학교에 기증했습니다. 기존에도 폐현수막으로 에코백을 만드는 등 다양한 재활용 방안이 제시됐지만 미관상 좋지 않아 실생활에서 널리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이번 어린이 안전우산의 경우 현수막에서 디자인적으로 재활용이 가능한 부분만 추려내 실생활에서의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실질적으로 필요한 거를 만들면 어떨까 고민을 하게 되었고, 어린이들이 오랫동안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그 수거해서 수리하는 것까지 저희가 책임지고 진행할 계획입니다.
골칫거리인 폐현수막이 아이들의 우산으로 재활용되면서 폐기물도 줄이고 안전도 키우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KBC 박송호입니다.
전남 배 과수농가에서 이상기후로 인한 흑성병이 빠르게 번지고 있습니다. 배 주산지인 나주에서는 전체 재배 면적의 사십 퍼센트인 육백팔십 헥타르에서 흑성병이 발병했고 영암 배 농가에서도 백삼십 헥타르에 이르는 면적의 흑성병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잎과 열매에 흑색의 얼룩무늬가 생기는 흑성병은 농작물 재해보험 병충해 적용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피해 농가들이 보상을 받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전라남도는 흑성병 확산 방지를 위한 방역과 소독 작업을 벌이고 정부의 특별 지원 대책을 건의할 방침입니다. 교육부의 이천이십사 년 고교 교육기여 대학 지원사업 추가 심사에서 순천대가 선정됐지만 목포대는 최종 탈락했습니다. 교육부는 고교 교육기여 대학 지원사업 평가 결과 대입 전형의 운영의 공정성 등을 개선한 순천대를 비롯해 총 아홉 개 대학을 추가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고교 교육기여 대학 사업은 대학이 대학별 교사에서 고교 교육과정 범위 내 출제 등을 지킬 수 있도록 지원금을 주는 사업으로 목포대는 이번 심사에서 탈락했습니다. 청년들이 해외에서 진로의 방향을 찾는 광주형 청년 갭이어 사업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광주시는 학업과 취업 과정에서 발생하는 갭기간 해외 활동을 지원하는 광주형 청년 갭이어 참가자 서른 명을 대상으로 예비교육과 워크숍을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참가자들에게는 항공권 예약과 다양한 해외 프로그램 참여를 위한 오백만 원 이내의 활동비가 지원되며 갭이어 사업은 인턴십과 워킹 홀리데이 등 다섯 개 분야 프로그램으로 오는 시월까지 진행됩니다. 농산물 가공식품의 원산지 정보를 쉽고 빠르게 알 수 있는 서비스가 도입됐습니다. 큐알코드만 찍으면 원산지 정보가 음성으로 나오는데요. 원산지 표시 제도가 보다 투명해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임경섭 기자의 보도입니다.
소비자들이 진열장에 놓인 떡을 들고 이리저리 살펴봅니다. 포장지의 큐알코드를 핸드폰에 가져다 대자 원산지 정보가 음성으로 나옵니다.
가공소금, 쑥, 모시, 딸기분말, 계란, 생강, 검정콩은 국내산이며.
큐알코드를 핸드폰 카메라로 촬영하면 원산지 정보를 알려주는 서비스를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 전남지원이 전국에서 처음 도입했습니다. 원산지 표시 팻말의 가독성이 떨어지는 등 문제가 있어 소비자에게 가공품 원산지 표시 정보를 효과적으로 안내하기 위해서입니다. 특히 고령자나 시각장애인들에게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포도, 아몬.
글씨를 봤는 전혀 한 안경을 쓰고도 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아쉬움이 있어서 이것도 조금 빨리 시행을 됐으면 좋겠다.
시범사업에 참여한 업체들은 큐알코드 홍보 영상을 통해 소비자들에게 회사와 제품을 효과적으로 소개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희가 원산지라든가 어떤 원료의 출처들을 정확하게 밝힘으로써 어, 저희 회사가 좀 더 신뢰를 가질 수 있다라고 어, 기대는 되고 있습니다.
음성 안내 시스템 도입으로 원산지 표시 제도가 보다 투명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KBC 임경섭입니다.
광주 전남은 오늘 낮 최고 기온이 삼십 도 안팎을 기록하며 한여름 날씨를 보였습니다. 내일도 맑고 햇볕이 강해 낮 최고 기온이 삼십 도 이상 오르는 곳이 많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 기온은 십오 도에서 이십 도, 낮 최고 기온은 이십칠 도에서 삼십오 도의 분포로 낮 시간 야외 활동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 오늘 밤부터 내일 오전 열 시 사이 전남 서해안에는 가시거리 이백 미터 미만의 짙은 안개가 끼는 곳도 있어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전라남도는 오는 구월까지 온열질환 응급실 감시체계를 강화합니다. 전남도는 질병관리청과 스물두 개 시군보건소, 마흔네 개 응급실, 그리고 일일구 소방서와 협력해 온열질환자를 파악하고 근로자의 건강보호를 위한 온열질환 예방조치 매뉴얼과 사업장 자율 점검표를 제공해 작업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온열질환에 대비하도록 했습니다. 올 들어 전남 지역의 온열질환자는 열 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두 명 늘었습니다. 위생이 엉망인 주방에서 요리를 하고 소비기한이 지난 제품을 써온 지역의 맛집과 대형 음식점들이 잇따라 적발됐습니다. 특히 한 업체는 식중독 위험이 높아 판매가 안 되는 달걀을 사와 빵을 만들어 팔기도 했습니다. 케이엔엔 황보람 기자입니다.
부산의 한 유명 맛집 주방입니다. 가스레인지 주변과 주방 집기들이 기름때로 가득합니다. 받침대나 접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너무 안 씻어서 이래 묻은. 저희도 일을 하는 사람이.
이번에는 제빵 업체입니다. 빵에 들어가는 달걀이 대부분 깨져 있습니다.
깨진 거 아니에요? 이게 구멍 난 거잖아요.
이거 어떻게 오면서 무슨, 무슨 재주로 이렇게 깰 수가 있습니까? 전부 다 이런 식인데.
지금 제 앞에 있는 게 압수된 불량 달걀입니다. 달걀을 옮기다 깨지면 보통 이런 모양으로 깨지는데 이 달걀은 깨진 모양이 좀 다릅니다. 닭이 산란을 하다 깨진 겁니다. 정상 유통되는 달걀 껍데기에 표시되는 산란일자와 생산자 번호 등도 아예 없습니다. 식중독 위험이 높아 판매가 안 되는 깨진 달걀을 삼십 퍼센트 정도 싼 가격에 사온 겁니다. 소비기한이 칠 개월이나 지난 제품을 쓰거나 식품안전관리 인증마크를 허위로 표시한 곳도 있습니다. 부산시 특별사법경찰과가 지난 한 달 동안 벌인 단속에 적발된 음식점과 가공업체는 모두 열다섯 곳.
예.
음식점 대부분이 사람들이 많이 찾는 맛집이나 대형 음식점이었습니다.
예.
여름철이 다가오니까 직간접적으로 식중독을 발생시킬 수 있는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영세업체가 아니고 대형 음식점에서 당연히 식품위생규제를 잘 준수할 것으로 생각했는데 의외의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지속적으로 사각지대 발생하지 않도록.
부산시 특사경은 적발된 업체 열다섯 곳 가운데 열네 곳을 형사 입건할 방침입니다. 케이엔엔 황보람입니다.
의료계 집단 휴진이 오는 십팔 일로 예고된 가운데 의료 공백 최소화에 행정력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전남도는 오는 십팔 일 휴진하는 의료기관에 대해 관련 게시물을 출입구 등에 부착하도록 하고 정기 처방이 필요한 만성질환자 등에게는 사전 진료를 받도록 유선 전화를 통해 안내하도록 하는 한편 마흔네 개 응급의료기관을 이십사 시간 정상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문을 여는 병의원 정보는 응급의료정보 제공 앱과 보건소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체 노출 장면이 포함된 성평등 영화를 중학교 수업 중 상영한 교사가 징계에 불복해 소송을 냈지만 항소심에서도 패소했습니다. 광주고법 제일행정부는 A교사가 광주시 교육감을 상대로 낸 정직 삼 개월 처분 취소 소송 항소심에서 원고의 항소를 기각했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A교사는 이천십팔 년 칠월부터 이듬해 오월까지 중학교 일, 이 학년 성윤리 수업 도중 전통적인 성역할을 뒤집어 표현한 프랑스 단편 영화를 상영했는데 이 영화에는 특정 신체 부위와 단어, 여성에 의한 남성 추행 장면 등이 담겼습니다. 항소심 재판부는 해당 영상으로 학생들이 성적 굴욕감이나 혐오감을 느낄 수 있었고 수업용으로 쓰려면 영상 편집이나 자막수나 사전 설명 등이 필요했다며 정직 처분이 정당하다고 일 심과 같은 판단을 내렸습니다.
광주시의회가 제구 대 후반기 의회 의정 모니터단 마흔 명을 공개 모집합니다. 의정 모니터단은 본회의와 상임위원회 회의를 방청하고 시정과 의정에 대한 의견을 제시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신청 기간은 오는 십팔 일부터 이십팔 일까지로 인터넷 활용이 가능한 만 십육 세 이상 광주 시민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광주시와 광주정보문화산업진흥원이 내년 국제전자제품 박람회 씨이에스 이공이오에 참가할 기업을 모집합니다. 광주시는 내년 일월 칠일부터 십일까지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리는 박람회에 광주관과 통합한국관 내 한 개관 등 두 개 공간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희망기업은 오는 유월 십칠일부터 삼십일까지 광주정보문화산업진흥원 전자우편으로 신청하면 됩니다.